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정글 같은 세상이라 그럽니다. 정글에는 먹잇감을 사로잡으려고 하는 맹수들이 있고, 또 그렇게 사로잡힘을 당하는 힘없는 짐승들이 있습니다. 인류 역사를 바로 그저 사로잡으려고 하는 나라들이 있고 사로잡힘을 당하는 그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게 될 이사야 그 십삼 장 십사 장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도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는 그런 역전승의 이야기, 압제하던 자를 도리어 주관하는 역전승의 이야기, 쉽게 말하면 뒤집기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먼저 등장하는 게 이제 바벨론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바벨론 제국 이야기는 많이 들었을 겁니다. 바벨론 제국은 본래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조그만 성읍에서 시작했습니다. 비씨 삼천여 년 전에. 그때는 조그만 도시였고, 그러면서 남메소포타미아 지역도 조금씩 이 도시국가가 어, 영역을 확장해 갑니다. 그럴 때 여러분 잘 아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유명한 함무라비 법전 아시죠? 그 함무라비 법 왕 때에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도시국가가 엄청 커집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왕이 죽고 나서 또 약해지면서 히타이트족의 침입도 받고, 그러다가 성경에 나오는 앗수르 제국의 산헤립 왕 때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도시 사람들은 그야말로 이렇게 저렇게 뭔가 하려다가도 뭐 씹힘을 당하고 그랬던 겁니다. 그러다가 그 자기네들의 꿈을 간직하고 꿈을 꾸는 것을 실현시켰던 인물이 여러분 잘 아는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때에 나라가 흥왕하면서 앗수르 자기네들을 힘들고 어렵게 했던 앗수르 제국을 사로잡게 돼가지고 앗수르 제국의 영역을 거의 다 확장하게 되죠. 이러는 과정에 남유다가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망하게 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런 이유, 그런 과정 속에 이사야 십삼 장, 십사 장이 전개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을 멸망시키겠다고 경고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는 뭔가 조금만 소도시에서 뭔가 하려고 애를 쓰고 그야말로 망했다가 다시 재기하고 그런 봐줄 법도 한데 하나님이 봐주시지 않고 아예 그 달력에다가 뭐 계획 세우듯 망하게 하려고 하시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시는 분인데 왜 그랬을까요? 우리 권사님 기도하신 그대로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이 다른 것은 진노 중이라도 참고 참으시는데 교만한 요것은 못 참으십니다. 안 참으십니다. 그래서 십사 장에도 실은 그런 내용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어쨌거나 바벨론이 교만하니까 하나님이 더 이상 뭐 봐줄 것도 없이 바벨론을 멸망시키려고 메대 바사의 연합군을 동원시킵니다. 그래가지고는 이제 고레스 왕이 이끄는 이들이 바벨론 제국을 공격해가지고 여러분 잘 아는 벨사살 왕 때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면서 이제는 끝났다. 그리고는 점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토록 막강한 전성기 때의 세력으로 보아서는 천년 만년 갈 것 같았던 이 바벨론 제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는 바벨론의 하늘 정원까지 칠 대 불가사의 때에 그때 느부갓네살 이 세가 그걸 만들었던 거 아닙니까? 어, 여거 이것저것 너무나도 화려하고 강성했었습니다. 그런 걸로 봐서는 아주 오래 갈 것 같았는데 웬걸 하나님의 고개 한번 싹 쳤자 그때 그렇게 당하고 맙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거 있어요. 바벨론을 멸망시킨 사람들은 메대 바사의 연합군이지만 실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겁니다. 도구로. 북이스라엘이 교만하자 하나님이 앗수르를 도구로 사용하셨죠. 남유다의 교만을 징치하기 위해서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셨죠. 또 이 바벨론이 교만하자 하나님이 메대 바사를 등장시킨 겁니다. 물론 앗수르 제국이 교만할 때는 바벨론을 또 사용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메대 바사의 그때 당시 힘을 썼던 고레스 왕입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뭐라고요? 아니, 고레스 그 잔인무도한 우상 숭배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목자가 될 자격이 있습니까? 근데 사용하시는 겁니다. 도구로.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안 믿는 사람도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 말씀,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려고 기름 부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내가 고레스의 오른손을 붙들고 고레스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고레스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그게 왕들 허리띠 찼던 거 다 내려놓고 굴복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세속 역사를 바라봐야 되는 그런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바벨론 포로 귀환하고 나서 그 모든 하나님의 뜻이 성취될 때를 보면 바로 바사 왕들의 도움을 느헤미야가 스룹바벨이 받으면서 약속이 성취됩니다. 그러니까는 옛날 우리나라 김영삼 대통령을 인천 지역번호라 그러면서 놀려댔어요. 인천 지역번호가 몇 번이에요? 제가 조금 전에 영삼이라 그랬잖아요. 공삼이. 어떻게 나라의 지도자를 그런 식으로 막 놀려대고 그러는 겁니까? 이제 이해 갔어요? 영삼이, 공삼이, 인천 지역번호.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세속 지도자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약속이 성취되는데 많은 경우 역사하시고 그렇게 역사를 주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권사님 기도하신 대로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을 뽑을 때는 꼭 기도하는 마음으로 뽑아야 됩니다. 자, 어쨌거나 이사야 십삼 장 후반부는 이제 바벨론의 멸망의 결과를 소개합니다. 어, 멸망에 대해서 여호와의 날을 등장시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이냐? 저 성경을 보면 잔혹하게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잔혹하게 분내면 어떡하겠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맹렬히 노하면 어떡하겠다는 겁니까? 물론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이 하시지는 않습니다. 도구인 뭐 앗수르, 바벨론, 본문 같으면 메대, 바사 통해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조금 있으면 이제 메대가 등장해요. 메대라고 하는 데는 이란 남서부 고원에 살던 사람들인데 많이 짓밟힘을 당했습니다. 이 민족이 와서 짓밟고 저 민족이 와서 짓밟고, 지렁이도 밟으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은 지렁이보다는 그래도 의식이 있어요, 없어요? 그건 속으로만 답변하세요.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당한다고. 메대 사람들도 하도 많이 짓밟힘 당하니까 도끼가 오르는 겁니다. 도끼가 오를 때에 하나님이 힘을 실어주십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메대군은 얼마나 광포하고 잔인무도하고 사나운 군대였는지 모를 정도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이 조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그 맹렬한 분노의 도구가 되기에 적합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린 아이들까지 추풍낙엽 짓밟아 버리듯 초토화시켜 버립니다. 한때 바벨론이 주변 열국들에게 자행한 온갖 만행, 만행 그대로 이제 꼼짝없이 당하도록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이부 수요기도에 나와서 기도의 씨앗 뿌리는 거하고 안 뿌린 사람들하고 똑같을 수는 없는 겁니다. 자, 이제 메대군이 짓밟고 지나간 바벨론 어떻게 됐냐? 사람이 정금보다 희귀하게 되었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여러분, 정금이 왜 귀합니까? 다이아몬드가 왜 귀해요? 이만한 다이아몬드가 있어요. 이게 왜 귀합니까? 이런 다이아몬드가 아주 귀하니까, 희귀하니까 귀한 거예요. 아무리 다이아몬드 요만한 것이 길거리에 깔렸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 다이아몬드를 그렇게 귀한 줄 알까요? 모를까요? 안 하지요. 그러면 사람이 정금처럼 귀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정금이 희귀하기 때문에 가격 나가는 것처럼 전쟁으로 초토화돼서 사람들이 엄청 죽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 희귀하니 사람이 정금보다 희귀하다라고 하는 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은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런가 하면 토지는 황무하여 잡초만 무성하고 사람들이 다녀야 될 성에는 사람 소리는 들리지 않고 짐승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 옛날 화려했던 궁궐 그곳에는 사람들의 그 웃음소리와 향기 나는 포도주 냄새가 나는 게 아니고 시랑과 들깨만이 어슬렁거릴 뿐이라는 거예요. 왜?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의 심판 당하게 되자 마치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불로 멸망당하고 사해바다에 잠기게 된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면 하나님이 바벨론을 멸망시킬 때 얼마나 화나셨는지 소돔과 고모라 멸망시키듯 멸망시켜 버리셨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선포되는 한은 아직도 소망이 있는 겁니다. 바벨론 지금 멸망했다는 거예요? 할 거라고 경고해 주는 거예요? 경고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경고 듣고 빨리 주님 앞에 돌아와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마치 앗수르의 죄악이 너무 심하니까 하나님이 멸망시킬 거라고 요나를 통해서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보내잖아요. 그래서 그곳에서 멸망을 선포하니까 멸망을 선포하니까 그 니느웨 왕이 회개하니까는 그 멸망시키겠다고 한 말씀대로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잖아요. 하나님이 번복시키잖아요. 지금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바벨론도 이런 말씀 주실 때는 아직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또 한 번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한은 아무리 죄인, 엄청난 죄를 졌어도 그분은 소망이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미리 손보시려고 하면 그런 말씀 들을 기회도 안 주시고 그저 이미 요절내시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십사 장으로 넘어갑니다. 십사 장으로 넘어가면 그겁니다. 세상에는 악의 존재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람들은 사람들은 세상이 너무 험악하니까는 사람이 범죄를 저지른다. 예, 그러니까 사람은 근본적으로 뭐 선하다. 하나님은 선한 의인은 있나니 없나니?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건 핑계입니다. 자, 보세요. 에덴 동산에는 문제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에덴 동산 맨 처음 창조될 때는 문제가 하나도 없었죠. 완벽했잖아요. 근데 왜 거기에서 문제가 생긴 겁니까? 외부에서 들어온 악의 존재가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 외부에서 들어온 악의 존재에 관한 이야기가 바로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에 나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저게 루시퍼를 말합니다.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내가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게 마귀가 꼭 저러잖아요. 마귀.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계명성 루시퍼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빛나는 자, 지혜로운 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루시퍼를 만드실 때는 빛나는 자, 지혜로운 자로 만드신 거예요. 그런 것만큼 그에게 특권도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그룹 천사장이었습니다. 그게 거기까지 하나님은 높여주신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서 이 천사장으로서 문제가 없었는데 어느 순간 마음이 변했어요. <laughs> 불의를 자행한 겁니다. 범죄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쫓아내신 겁니다. 이런 식이에요. 하나님이 루시퍼를 힘주고 지혜 주시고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더니 그 아름다움 가지고 하나님 앞에 대드는 겁니다. 소위 교만해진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 아름답게 복 주실 때에 그거 믿고 복 받은 거 믿고 하나님 우습게 하는 그런 교만이 있으면 바로 사탄 마귀가 그랬다고 하는 걸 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내용이 에스겔 이십팔 장에 똑같이 나옵니다. 루시퍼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뭐가 준비되었도다? 왜? 빛나는 자, 지혜로운 자고 하나님이 특권을 주신 것만큼 그야말로 소고와 비파가 준비됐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루시퍼 너 처음에는 네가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무엇이미요? 그룹이미요. 천사장이었던 겁니다. 자, 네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길에 처음에는 뭐 하더니? 완전하더니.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네가 불의를 자행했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즉 하나님이 계신 하늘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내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로다 하셨다 하라. 결국 뭐예요? 하나님은 참 기분 좋게 빛나는 자로 지혜로운 자로 만드시고 아름답게 하시고 영화롭게 만들어 주셨더니 그러면 그 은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 감격하며 계속 자기 본분 지켰더라면 얼마나 훌륭한 그 천사장이 됐겠습니까? 근데 교만해지자 빛나는 자, 지혜로운 자에서 반역자, 더러운 자, 참소하는 자라고 하는 마귀로, 사탄으로 전락해버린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 알아둬야 될 게 있어요. 고린도 후서를 가면 사탄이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 그랬어요. 광명한 천사라는 거예요? 광명한 천사로 가장했다는 거예요? 가장한 겁니다. 왜? 옛날에 빛의 천사, 지혜로운 자가 있었던 경험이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울고 먹는 겁니다. 그래서 미련한 사람을 미혹시킬 때 광명한 천사로 가장해서 미혹시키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리 사탄 마귀는 여러분에게 어찌해도 그것들은 속빈 강정에 불과합니다. 뭐와 같다고요? 속빈 강정에 불과해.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왜? 예수님이 사탄의 머리를 잘라버리셨기 때문에. 어, 못해요. 그러니까 빛의 자녀인 여러분들은 과거에 사탄 마귀 꾀임에 넘어가서 여러분의 행복을 사로잡았던 그런 사탄 마귀를 예수의 이름으로 사로잡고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고 불행의 세력을 물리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믿음으로 오늘의 말씀 읽으면 되겠습니다.